이 세상에서 가장 큰 숫자는 무엇일까? 우리 한번 세보자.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1000억, 조, 10조, 100조, 1000조, 경, 10경, 100경, 1000경, 해, 10해, 100해, 1000해, 자, 10자, 100자, 1000자, 양, 10양, 100양, 1000양, 구, 19, 109, 1009, 간, 10간, 100간, 1000간, 정, 10정, 100정, 1000정, 재, 10재, 100재, 1000재, 극, 10극, 100극, 1000극, 항하사, 10항하사, 100항하사, 1000항하사, 아승기, 10아승기, 100아승기, 1000아승기, 나유타, 10나유타, 100나유타, 1000나유타, 불가사의, 10불가사의, 100불가사의, 1000불가사의, 무량대수, 10무량대수, 100무량대수, 1000무량대수, 대아승지, 10대아승지, 100대아승지, 1000대아승지, 불가설, 10불가설, 100불가설, 1000불가설, 불가설수, 불가설수량, 불가설수량수, 불가설수량수량, 나찰승, 신나찰승, 불가세, 불가세수, 불가세수량, 불가세수량수, 불가세수량수량, 업, 10업, 100업, 1000억, 겁, 10겁, 100겁, 1000겁. 와, 겁나 크다.